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요번에 또 로보럼블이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티켓을 전부 다 로보럼블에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가장 효율이 좋기 때문인데, 다른 이벤트 빅보스나 보스전 이런 것들은 내가 만렙이고 아무리 잘해도 티켓당 얻어갈 수 있는 토큰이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이 로보럼블 같은 경우는 다른 이벤트들에 비해서 티켓당 토큰을 얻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로보럼블 꿀조합을 가져왔는데 바로 팸, 제시, 엘프리모입니다. 너무나도 쉽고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제가 경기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늘은 두부님과 저희 클랜의 쏜구님 이렇게 두 분과 같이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아니면 또 언제 돌겠습니까? 그쵸? 뺑글뺑글 <laughs> 돌아보고 아주 신나게 돌죠? 우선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굉장히 쉬워요. 오토 클릭으로 그냥 공격하시면 됩니다. 막 굳이 조준해서 때릴 필요도 없고 그냥 때리시면 돼요. 사실상 초반에는 설명할 게 없어요. 너무 <laughs> 쉬워서. 예, 알죠 다들? 초반에는 그냥 때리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제 궁극기보다는 팸이랑 요 제시 요 두 명에게 궁극기를 몰아주는 게 좋아요. 저는 궁극기가 그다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요 팸이랑 제시의 궁극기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초반에 제가 공격을 좀 덜 하더라도 우선은 요 두 명에게 궁극기를 먼저 몰아줍니다. 제가 막 다 잡을 필요가 없어요. 나가가지고 굳이 잡을 필요가 없고 이렇게 서로 나눠서 궁극기를 모아줍니다. 뭐 그래도 첫 번째 보스는 정말 잡기 쉬워요. 1레벨 분들도 쉽게 잡을 수 있나 없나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반엔 그래도 제시랑 이렇게 팸한테 좀 공격 기회를 주면서 궁극기를 먼저 채우게 유도를 해요. 자, 나왔죠? 제시도 지금 이제 궁이 됐습니다. 저기 보스가 나오면은 팁이에요. 보스를 마중 나갑니다. 이렇게 안에서 막으면 안 돼요. 그 이유는 지금 보시는 저 로켓 발사하는 거 있죠? 저게 이제 벽들을 부시게 되는데 저게 만약에 금고 근처에 있는 벽들이 부서진다 이러면은 적들이 들어올 수 있는 동선이 최소화되면서 나중에 굉장히 빠르게 들어옵니다. 나중에는 정말 1초, 2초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동선을 최대한 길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요 벽들은 최대한 부서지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수비를 하실 때도 이 궁극기 쓸 때 조심해야 돼요. 벽들 안 부시게. 뭐 엘프리모나 콜트 뭐 이런 걸로 잘못했다가 이 금고 주위에 있는 벽들이 부서지면은 나중에 적들이 몰려올 때 한 6분 넘어가고 날 때 진짜 엄청나게 몰려오거든요. 그때 못 막아요. 너무나도 빨리 오기 때문에 못 막습니다. 이 벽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반드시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뭐 여기 두 번째 보스 때까지도 별거 없습니다. 그냥 수비하면 돼요. 그리고 또 팸은 이렇게 가운데다가 금고 쪽에다가 궁극기 써주고 제시도 포탑 가운데다 써주고 이렇게 해야지 팀원들이 플레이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그리고 제시는 만렙이 아니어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 요 팸은 꼭 만렙이신 분이랑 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이 스타파워 능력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물론 제시도 만렙이면 좋습니다. 엘프리모는 만렙이 아니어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레벨 높으신 분들이 팸하고 제시 이렇게 해주시고, 레벨 제일 낮으신 분이 엘프리모, 이렇게 해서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밑에 나왔죠? 밑에 나왔다고 뜨는데 마중을 나갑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죠? 저렇게 로켓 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금고 주위에 있는 벽들이 부서지는 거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마중 나가면서 여기서 사냥을 해줍니다. 빠르게. 자, 그리고 엘프리모 궁극기로 그 로켓 쏠 때 끊어주는 것도 굉장히 꿀팁이에요. 근데 굳이 안 끊어줘도 상관은 없는데 끊어주면 좀 더 빠르게 잡는다, 뭐 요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다시 빠르게 복귀해주면서, 자, 지금 보시면은 금고 주위의 벽들이 아직 쌩쌩하죠? 거의 부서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나중에 좀 버티기가 굉장히 수월해져요. 이거 한 6분 넘어가고부터는 정말 아수라장 되거든요. 버티는 게 개빡세져가지고 이 지형을 굉장히 잘 이용해야 돼요. 자, 이제 4분 때 한번 보스가 나오는데 그 보스를 얼마나 빠르고 깔끔하게 잡냐에 따라서 이제 6분을 버틸 수 있냐 없냐 그게 정해져요. 참고로 6분 15초가 이제 가장 토큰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 시간인데, 뭐 6분 15초까지만 버티면은 최고로 받을 수 있는 그 토큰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32개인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4분 때 보스가 하나 나오는데 이거를 잘 잡아야 돼요. 궁극기를 모아줍니다. 낭비하지 않고 잘 모아놨다가 보스한테 써야 돼요. 자, 21라운드쯤에 나오는 것 같았는데, 자, 이제 곧 나옵니다. 자, 요거 한번 맞고 조심해야 돼요. 자, 나왔죠? 21라운드 나왔죠? 보스 나왔죠? 자, 이제 내려갑니다. 보스 빠르게 이거 잡고 이걸 이제 잘 잡아야 돼. 이게 지금 요 보스 잡고 나서 바로 나오는 그 라운드가 생각보다 빠릅니다. 빠르게 잡아줘야 돼요. 자, 공 점프하면서, 자, 빠르게 여기서 죽으면 절대 안 되고, 여기서 얼마나 빠르게 잡냐에 따라서 이제 금고를 다시 디펜스 할 수 있는 그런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바로 나오고 있죠? 이래서 빠르게 잡으라는 거예요. 자, 빠르게 복귀, 빠르게. 자, 이제부터는 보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6분 한 20초 때까지 버텨도 보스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차피 그 이상은 못 버팁니다. 못 버티게 그 설계를 해놨어요. 뭐 물론 몇 초도 <laughs> 버틸 수는 있는데 정말 거기가 거의 한계점으로 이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못 버팁니다. 그 이상은. 자, 잡고 오케이, 좋았고. 자, 지금 빠르게 잡아서 이제 복귀를 했기 때문에 수비가 깔끔하게 되고 있죠. 자, 여기서 꿀팁. 이제부터는 절대 죽으면 안 됩니다. 절대 안 죽고 금고를 조금 몸빵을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금고를 몸빵 세우면서 내가 죽지 않는 거에 더 초점을 맞춰야 돼요. 어차피 금고 체력은 나중에 순식간에 닳기 때문에 조금 앞에 그 고기방패 세워주면서 내가 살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궁극기는 언제 쓰냐? 이 6분 때 한번 써주면서 버팁니다. 이게.
자, 일단 수비 잘해야 돼. 금고 좀 맞죠? 금고 체력 좀 줄면서 수비를 해야 됩니다. 잠시만. 야, 이게 죽는다고? 야, 큰일 나는데 이거? 이거 죽으면 안 되는 타이밍에 죽어버렸죠? 야, 제발 제발 좀만 더 버티자. 좀만 더. 자, 이렇게 죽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빠르게 빠르게. 6분 3초, 4초, 5초. 이거 궁 쓰면서 버텨야 되는데, 궁 쓰면서 이렇게 버텨줘야 되는데 1초라도 더 버텨주기 위해서 궁을 쓰는 거예요. 12초, 13초. 야야, 저거 안 되냐? 야, 14초? 야, 잠시만. 아, 야, 1초. 와, 6분 15초가 max인데 1초 더 못 버텨가지고 31개밖에 못 탔어요. 와, 너무 아쉽다. 자, 아까 <laughs> 1초 남기고 6분 15초를 못 버텼는데, 자, 이번엔 다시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좀 비교적 편하게 아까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들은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편하게 플레이하면서 말을 할게요. 자, 이렇게 초반에 그 궁게이지 몰아주는 건 여전히 제시랑 팸한테 몰아주고, 아, 거의 뭐 인간 팽이가 따로 없죠? 사실 초반에는 별로 할 것도 없고 너무 쉽기 때문에 그냥 노가리나 까겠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타파워 어떤 걸 먼저 만렙을 찍을지 굉장히 고민이 된다면은 저는 단연코 이 제시를 추천해드려요. 제시가 보면은 브롤볼이나 뭐 하이스트, 잼그랩 다 쓰입니다. 진짜 이 제시는 쇼다운 빼고는 웬만한 모드에서 다 쓰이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미리 해두시면은 어떤 모드가 나와도 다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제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재 1tier brawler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다른 brawler들 뭐 좋은 거 많지만 이렇게 제시만큼 모든 모드에서 쓰이는 그런 brawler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제시 스타파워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 포탑을 수리할 수 있는 게 이제 제시의 그 스타파워 능력인데, 포탑을 수리하면서부터 게임이 완전히 다른 게임이 돼버려요. 스타파워가 있고 없고의 제시는 그동안에 제시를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정말 다른 캐릭터라고 느낄 정도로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 자, 뭐 첫 번째 보스 쉽죠? 그렇기 때문에 제시 스타파워를 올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올리세요. 무조건 첫 바따로 올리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데릴도 굉장히 스타파워 능력이 좋습니다. 데릴 같은 경우도 스타파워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요런 그 두 brawler의 경우에는 꼭 스타파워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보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나머지 뭐 엘프리모나 불, 팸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이런 로보럼블 할 때나 이 팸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면서 이 스타파워 능력이 중요하지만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아요. 다른 모드 할 때요. 자, 뭐 그냥 제 생각 얘기해봤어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자, 뭐 일단 제시한테 최대한 그 궁극기 몰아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시가 아직 궁극기가 없죠. 오케이, 생겼고.
금방 잡아요, 금방. 자, 이제부터가 이제 조금 집중을 해서 한 3분 50초, 이제 4분대 넘어갈 때가 진짜 집중을 해서 플레이해야 될 텐데, 아까도 제가 안 죽었으면은 6분 15초 버텼을 거예요. 그거 분명히 버텼습니다. 제가 실수로 죽는 바람에 6분 15초 못 버틴 건데, 너무나도 아쉬워요. 자, 나왔죠? 보스 빠르게 마중 나가러 가겠습니다. 빠르게 잡고 보스 마중 나가러. 요 벽들이 안 부서지게 조심해야 돼요. 갑니다. 어딨니? 점프. 자, 금방 잡죠? 그리고 요 엘프리모 말고 불 넣어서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제시랑 팸은 웬만하면은 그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정말 1tier입니다. 이 로보럼블에서 제시랑 팸은 거의 필수적인 그런 brawler 두 명이기 때문에 요 두 개는 고정으로 하고, 뭐 중간에 엘프리모나 불 이런 걸로 좀 바꿔주시면은 굉장히 좋은 조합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제부터 조금 집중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4분대에 아까 보스가 나왔죠. 21탄이었나? 그때 보스가 나오는데 그 보스를 최대한 빠르게 잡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야, 근데 이거 진짜 혼자서 계속 이 몇 분 동안 떠들라니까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제가 진짜 막 거의 뭐 의식의 흐름대로 아무 말이나 하고 있는데 진짜 아무 말 대잔치죠. 이게 경기가 지금은 너무나도 <laughs> 평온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부터 집중해야 돼요. 이제 4분 넘어가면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21라운드 되죠. 이번에 19라운드 집중하겠습니다. 자, 궁극기 이빠이 채워주고 그 궁극기 여기서 함부로 빼면 안 됩니다. 최대한 아껴주면서 자, 보스 대비해야 돼요. 자, 이제 나오죠? 자, 빨리 나와라. 빨리 와라, 이 자식아. 어? 아, 저 딱총 쏘는 애가 제일 싫어. 쟤네들은 이렇게 피해줘야 돼요. 그 시야 바깥에서 딱총을 못 쏘도록, 가까이 유인을 하도록 피해줘야 됩니다. 딱총 사거리 안에 있으면은 계속 쏴야 돼요. 안 보이는 곳에 숨어줘야 돼요. 자, 궁극기 쓰면서 미사일 피해주고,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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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요. 좋았죠. 포탑까지 깔면서, 자, 뒤통수 뒤통수. 좋았어. 지금 한 대 더, 한 대 더. 야, 이거 애들 나왔다. 벌써 나왔다. 자, 빠르게 빠르게. 야, 죽으면 안 되는데 나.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잘 빠졌고요. 야, 잠시만, 나 위험한데? 자, 빠르게 나의 보금자리로. 오케이, 보금자리 도착. 됐어요. 자, 여기까지 진짜 깔끔하게 왔습니다. 이제부터가 잘해야 돼요. 애들 노란색 될 때부터가 정말 강력해지는데, 이때부터 정말 한 명이라도 죽게 되면은 이 최대 6분 15초 못 버틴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 명이라도 죽으면은 순식간에 밀립니다. 순식간에. 자, 집중하겠습니다. 자, 애들 오죠? 저 딱총 쏘는 애가 제일 짜증나는데, 저 딱총 쏘는 애를 그 제시가 좀 때려줘야 돼요. 제시가. 지금 저랑 팸 같은 경우는 딱총 쏘러 그 오는 애한테 가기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힘들어요. 제시가 좀 때려주면서 애들 유인해줘야 됩니다. 자, 이거 빠르게 잡고. 오케이, 잘 버텼어. 자, 궁극기는 그 한 타이밍밖에 어차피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그 최대한 뻑일 때 그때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지금 한번 써도 궁극기 한 번 더 모일 것 같긴 한데 그냥 저는 아껴둘게요. 정말 중요한 순간에 쓰겠습니다. 자, 궁극기 빨리 깔아줘. 오케이, 궁극기 깔아주고. 자자자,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어디다 써야 되냐. 저 딱총. 자, 이게 맵을 안 부셔놨기 때문에 애들이 오는 동선이 지금 굉장히 길죠? 그래서 맵을 부셔놓으면 안 된다고 한 거예요. 야, 나 죽겠다. 큰일 났다. 이거 잠시만. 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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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조금이라도 더 버텨. 한 대라도 내가 더 맞아야 돼. 궁 쓰면서 궁, 궁, 궁. 궁 쓰면서 오케이. 15초. 됐어, 됐어. 16초. 오케이, 됐어. 야, 이런 식으로 정말 처절하게 버텨야 됩니다. 마지막은 어차피 못 버티게 되어 있어요. 6분 15초 최고 보상 받았죠. 32개. 이게 최고로 받을 수 있는 그 보상의 토큰 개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팸, 엘프리모, 제시 이렇게 세 가지 조합을 보여드렸는데 정말 쉽기도 하고 굉장히 강력한 조합이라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써보셨으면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